빠르게 장소를 이동해서 지금 어디에 왔냐? 스위스 마을에 왔어요. 그 조천에 위치하고 있는 스위스 마을. 여기에는 실제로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거주하고 있고요. 느낌은 아산에 지중해가 있는데 지중해 마을이 있어요. 아산에. 그 아산의 지중해 마을과 느낌이 흡사합니다.
배고파 죽겠다.
나도 배고프다. 여기만 구경하고 빨리 가자, 밥 먹으러. 아, 참 좋을 때죠. 아, 연인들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급 부러워지네. 어라? 어디가? 왜 안 와? 상가 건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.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무엇을 살려고 저러는지 한번 가보시죠. 부엉이 공간이라 부엉이 관련된 용품을 팔 것 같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뭐 샀니? 여기서 뭐 샀니?
요거 부엉이.
부엉이
자세히 한번 보여줘.
야.
귀여워?
아.
은서 오빠 때문에 횡재했네.
야, 이걸 10,000원 주고 살 값어치가 있냐?
어, 잘 마셔.
나한테는 있어. 너무 귀여워.
빨리 너무 귀여워.
1년 뒤에 엄마 갖다 버리고 돼?
안 돼! 아니야. 난 잘 보관할 거야.
이 앞에 바다 보이십니까? 바다. 와, 바다 view. 근데 이게 장사가 될까?
금수도사야.
여기는 건물이 좀 넓은 것 같다, 자기야. 위쪽보다? 폭이?
부엉도사야, 부엉도사.
지금 반 정도 구경을 끝낸 상태입니다. 느낌은 그냥 여기 한 바퀴 산책한다는 느낌으로 오시면 좋을 듯해요. 그닥 크게 기대할 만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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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넷, 다섯. 다 찍었지롱.
찍었어?
찍었어.
부엉도사. 구멍도사.
나는 부왕장미. 부왕장미 나가신다 수도 있어.
여기 아직 공실이 많은데, 아, 이 건물 한 동이 얼마일까요? 3층짜리 건물인데. 시계탑을 돌아서 이제 저희가 주차했던 곳으로 이동해 볼까 합니다. 야, 역시 제일 신나는 거는 애들이네. 조심해. 우리 딸이지만 참 별나죠. 남잔지 여잔지 참.
지금 한 바퀴 거의 다 돌았는데요. 느낌은 딱 그렇습니다. 지나가는 길이면 그냥 한 번쯤 들려서 한 바퀴 돌고 갈 만한 코스이지만 굳이 찾아와서 여기를 구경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꼭 유념하세요.
이 가물이 그거
광장으로 한번 가봅시다. 여기에 메인 광장이 있어요. 광장은 어떤 느낌이려나?
이야!
어서오세요, 고객님들. 스위스 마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거 왜 있어?
와우, 살짝 놀랬습니다. 원래 제주도는 이런 공간이 있으면 거의 대부분 잔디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는 잔디를 안 했네요. 탁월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. 잔디 관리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벌레도 정말 많이 나오고요. 앞에 view는 좋습니다. 바다가 쫙 펼쳐져 있고요. 힐링은 되겠다. 스위스 마을 빠르게 한 바퀴 휙 돌아봤는데요. 지금 느낌은 그렇습니다. 그냥 일단 입장료가 없어요. 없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지나가는 길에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아래쪽 1층에는 대부분 상가들이 있는데 한 50, 40%? 40% 정도 이렇게 입주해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. 그 커피나 디저트, 그리고 약간의 기념품 상 이렇게 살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뭐 그닥 이렇게 이쁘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그냥 한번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걸쳐 가시는 것도 괜찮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. 스위스 마을 여기까지입니다. 바이바이.